근데 여기서 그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난다여, 다음으로 비구는 마을에 대한 생각이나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고 땅에 대한 생각 하나만을 생각한다. 그리하여 마음이 땅에 대한 생각으로 도약하고 맑아지고 확립되고 해탈한다. 아난다여, 비유하면 수천 개의 못을 박아 구김이 없는 황소 가죽처럼. 아난다여, 이와 같이 비구는 이 땅의 모든 높고 낮음, 험한 강, 가시덤불 구덩이, 높은 낭떠러지 같은 것을 생각하지 않고 오직 땅에 대한 생각 하나만을 생각한다. 그리하여 마음이 땅에 대한 생각으로 도약하고 맑아지고 확립되고 해탈한다. 그는 사람에 대한 생각으로 인한 걱정이 여기에는 없다. 숲에 대한 생각으로 인한 걱정이 여기에는 없다. 그러나 참으로 땅에 대한 생각으로 인한 걱정 하나는 있다라고 통찰한다. 그는 이 생각은 사람에 대한 생각이 공하다라고 통찰한다. 그는 이 생각은 숲에 대한 생각이 공하다라고 통찰한다. 그러나 참으로 땅에 대한 생각 하나는 공하지 않다라고 통찰한다. 이와 같이 그는 그곳에 없는 것을 공으로 간주한다. 그렇지만 그곳에 남아있는 존재하는 그것은 이것이다 라고 통찰한다. 아난다여, 이렇게 하면 그에게 여실하고 뒤집힘이 없고 순수한 공성이 드러난다. 여기서 갑자기 또 지상이라는 말을 하지요. 땅에 대한 생각. 이게 또 무슨 땅에 대한 생각은 또 뭘까요? 또 땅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 뭐 소가죽 펴놓은 것처럼 평평한 땅을 생각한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아요? 이런 게 이제 좀 경을 읽을 때 자칫 또 잘못하면 이제 이런 데서 어긋나는 수가 있습니다. 아까 숲이 뭘 의미한다고 그랬죠? 욕계를 벗어나서 이제 출가 수행자들이 세속을 벗어났으면 무슨 생각을 해야 돼요? 세속 생각 안 하고 지금 출가해서 사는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출가해서 사는 사람들이 처음에 수행을 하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욕계, 색계, 무색계 이 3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라는 것은 이제 색에 속합니다. 색. 지수화풍 4대가 색에 속하죠. 그러니까 이제 색계 사선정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색계 사선정에서 마지막 우리가 얻게 되는 경지는 뭐냐 하면 모든 것을 평등하게 바라보는 시각입니다. 차별이 없는 생각이에요. 이거 보고 이제 제4선정에서 얻게 되는 우페카, 평정심, 고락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 우리는 이제 우리 몸을 통해서 이 지라는 것은 사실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몸을 가지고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느낌을 일으키고 이 몸을 중심으로 해서 일어나는 고락의 감정들이 색계에 속하는 여러 가지 감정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욕계를 떠나서 초선부터 색계라고 그러죠. 초선정, 초선, 2선, 3선, 4선 이렇게 오게 되면 이 지상이라는 게 사실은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라울라에게 땅처럼 생각하기라는 이제 이야기인데, 땅은 여러분들은 땅에다가 금을 묻어둔다고 해서 땅이 좋아합니까? 어디 거기다가 오물을 뿌린다고 해서 땅이 싫어합니까? 그렇죠? 땅은 그것이 뭐 땅에다가 좋은 것을 뿌려주든 어쩌든 항상 땅은 전혀 좋아하거나 싫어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의 몸이라는 게 지수화풍 4대로 돼 있죠. 근데 여러분들은 몸에다가 좋은 옷을 입혀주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거기다가 이 누더기를 걸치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이제 이런 생각을 버리는 것이에요. 이 몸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살이 좋은 옷을 입혀준다고 해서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살이 뭐 누더기 입혀준다고 해서 싫어하겠습니까? 그럼 이 누더기다, 좋은 옷이다라는 것은 우리가 일으키는 분별이지 실제로 그게 좋고 나쁜 게 아니거든. 그 부처님께서는 평생을 누더기 입고 사셨어요. 여러분들의 혀가 좋은 맛과 나쁜 맛을 분별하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의 살덩어리가 무엇이 맛있는 것이 있다고 좋아하고 그럴 리가 없는 거지. 우리가 분별해서 일으키니까 맛이 있다 없다 생각을 하는 것이지. 이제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버리게 되면 이런 걸 보고 평정심, 그래서 이제 불교 수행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우리 몸을 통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고락의 감정들의 차별을 이제 지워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가죽 손질할 때, 뭐 지금은 잘 그런 걸 보실 기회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공장에서 하지 누가 밖에서 하는 일이 아니니까. 그러나 이제 제가 어려서 시골에서 보면 그 뭐 토끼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제 잡아가지고 와요. 그러면은 껍질을 벗겨가지고 이걸 평평하게 하기 위해서 판자에다가 쫙 펴가지고 못을 박아서 널어 놓습니다. 그러면 마를 때 이게 이제 수분이 마르니까 팽팽하게 당겨지면서 보면은 아주 그 가죽 면이 아주 고르게 되죠. 이걸 더 평평하게 해가지고 이제 북도 만들고 하잖아요. 소가죽으로 절에 가면 큰 법고 있죠. 그러면 그 가죽 그 표면이 이렇게 요철이 있던가요? 아니면 평평하던가요? 그래요. 평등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것처럼 땅에 대한 생각 하나만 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 색계사선정이라는 게 다른 수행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내 몸을 통해서 형성되고 있는 자아의식에 대해서 이 자아의식을 버림으로 해서 모든 차별된 생각을 버리게 되는 것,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나 아직도 이 색계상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단계에서는 오직 이 몸은 있으나 이 몸을 통해서 일어나는 모든 차별된 분별은 없구나 라고 자기 자신을 이제 통찰하는 거죠. 실제로 수행을 통해서 그러한 것이 없다는 경지까지 가서 거기에 머무는 걸 이제 공성에 머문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